들어섰습니다. 곧 경주 시작합니다. 렛츠런파크 부경 5경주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5번 커밍어게인 후미권에 자리하는 사이 6번 뷰티풀액트, 많은 관심 모으고 있는 6번 뷰티풀액트가 앞서 나오고 그 바로 바깥쪽으로 7번 예스레드가 자리합니다. 6번 7번 두 마리 반마신 정도의 거리차, 4번 막강볼트, 8번 노던비카, 2번 달콤한 인생 등이 선입권에 자리합니다. 선두는 6번 뷰티풀액트 1마신 정도 우세, 바깥쪽 조성공기수와 함께하는 7번 예스레드가 2위로, 그 바깥쪽으로 4번 막강볼트가 따르면서 6번 7번 4번 세 마리 일렬 횡대로 늘어서고 그 뒤를 2번 달콤한 인생, 3번 골든킹즈, 8번 노던비카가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6번 뷰티풀액트를 바깥쪽에서 7번 예스레드와 4번 막강볼트가 넘어서고 안쪽을 파고드는 2번 달콤한 인생도 선두권과의 거리차 좁혀옵니다. 선두는 7번 예스레드입니다. 조성공기수와 함께하는 7번 예스레드, 하지만 안쪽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는 6번 뷰티풀액트입니다. 6번 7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 이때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5번 커밍어게인도 좋은 걸음을 보여줍니다. 선두는 7번 예스레드, 하지만 바깥쪽 5번 커밍어게인 치고 나옵니다. 7번 5번 5번 7번 두 마리의 접전, 6번 뷰티풀액트 그 뒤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5경주 결승선이 가까워질수록 7번 예스레드와